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뭐 또 다 뭐 말을 촬영하는데 오늘 드디어 오늘 뭐 중요한 얘기가 나왔잖아. 최저임금을 최저시급을 얼마 맞추느냐, 아니면 이제 사교육 정부가 나오는 이 사교육비 경감 대책은 어떠냐, 이게 두 가지 중요한 건 나왔거든요. 뭐 최저임금은 뭐 우리가 그건 좀 다음에 얘기하고, 사교육비 경감을 위해서 뭐 대책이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나왔는데, 그 대책이는데 사실 우리가 따져보면 사실 따지보면 이제 과연 정부가 이렇게 정책을 내놓는다고 해서 사교육비가 과연 이제 경감이 되는 거는 한번 진짜 한번 의구심이 들 거예요. 그래 저는 분명히 확실한데 절대 그 사교육비 절대 안 줄어듭니다. 안 더 옛날보다 더 높아지면 높아졌지 더 안 되는 게 낮아지는 건 절대 없단 말이에요. 거의 없단 말이에요. 왜 이 사람 인식 자체가 바뀌지 않는 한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옛날보다 내가 다른 도 저번 도에서 말했죠. 옛날보다 삶이 더 빡빡해진 게 경쟁이 치열한데 옛날보다 뭔가 더 상향 평준화된 상태에서 이제 경쟁이 더 치열하다 보니까 더 살기가 더 빡빡해진 거야. 먹고 사는 게 좋아졌어요, 옛날보다. 근데 우리가 지금 느끼기 더 힘들어진 게 그런 게 경쟁이 더 치열해졌단 말이야. 옛날 그냥 실력도 뭐 실력 그러니까 옛날같이 옛날도 아무 경쟁이 치열했다도 공부도 그래 하지도 않 별로 안 했잖아, 사람들이. 안 했지 않습니까? 공부도 뭐 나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도. 근데 요새는 뭔가 학력이나 공부 수준 자체가 상향 평준화되면서 또 뭡니까 이제 상향 평준화된 사람 상태에서 싸우다 보니까 이제 경쟁이 더 치열하고 더 팍팍해져 있단 말이야. 그거 맞다고. 그러니까 지금 뭐 사교육비 대책을 내놓는다도 저는 생각하는데 정부가 아무리 사교육비 대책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 인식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 사실 어렵습니다. 그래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교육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좀 많아. 학원 강사라든지 사교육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좀 요새 애법 되거든요. 많이 됩니다. 정확 통계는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뭐 지금 옛날에 제가 다른 사람 말했지만 내가 90년대 17조 원 정도 얘기 들었는데 17조 원 정도 얘기 들었는데 그 당시 90년 근데 지금은 얼마인지 몰라요. 근데 분명히 그 사교육비로 먹고 사는 사람 많을 겁니다. 우리는 많아요. 근데 문제는 이 지금 생각한 문제가 뭐냐면, 지금 문제는 이제 아무래도 지금 분명히 옛날보다 예전 제가 말한 90년대보다 사교육비가 더 들어간 건 사실이거든요. 근데 문제는 저 때도 마찬가지 사교육비를 줄이고 입시 열풍을 줄이기 위해서 대학 그 입시도 바꾸고 뭐 여러 가지 사교육비 줄인다고 대학도 여러 가지 뭐 바꿨습니다. 물론 전통 때 보니까 그 전두환 대통령 때 과외를 공식적으로 법적으로 금지시킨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몰래 이렇게 시킨 건 좀 있었거든요. 몰래 있었어요. 법적 공식적으로 금지시켰다가 과외 같은 경우는 학원이나 사교육을 금지시켰다가 뭡니까? 노태우 때부터 좀 풀어줬지. 풀어주기 시작하면서 이제 학원도 생기고 이제 과외도 막 공개 좀 많아지고 이런 거 많은데, 분명한 건 지금 생각한 문제가 지금 그 지금 사교육 경감 대책을 내놓는다고 해서 절대 사교육, 이 사람들 인식 자체가 바뀌지 않는 이상 절대 사교육은 절대 내 제 주관을 얘기는 하는 게 아니고 객관적으로 말하는데 사교육은 절대 사교육 비는 절대 줄지 않는다. 우리한테 더 늘 것이고 사람들이 부담이 되고 동시에 이런 문제 물론 다른 요인도 있겠죠. 이 문제로 해서 사람들이 이제 저출산 문제, 애를 안 키우려는, 애를 안 낳고 안 키우려는 이런 사태가 너무나 난단 말이야. 맞다고. 이것도 과도한 경쟁하고 교육 경쟁하고 과도한 뭡니까? 이런 그 지출, 사교육 지출이 이 뭡니까? 사교육 지출이 뭡니까? 사교육 지출 자체가 뭐라고 보니까 이런 사람들을 더 힘들게 만드는, 그러니까 애를 안 낳게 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거든요. 맞단 말이야. 이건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한 문제단 말이야. 자, 그래, 아까 얘기했지만, 그러니까 사실 입시제도나 입시 과열을 줄이기거나 아니면 사교육 이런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정부 쪽에서 나름 국가 쪽에서 많이 하긴 했어요. 사실 뭐 대학 정원을 늘린 거, 대학 정원을 40만 명에서 20만 명에서 40만 명을 늘린 거하고 또 옛날 그게 95년 교육개혁 하면서 96학번부터 그게 적용이 돼가지고 이제 대학을 좀 예전보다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. 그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과열된 그런 대학 그 입시 열풍을 줄이기 위해서 대학 정원을 늘리고 대학교를 많이 늘려가지고 입학 정원을 많이 늘려서 이제 대학 입시를 줄이려고 했고, 대학 이런 부분 대학 과열된 입시 열풍을 좀 줄이려고 했고, 또 입시 제도도 제때마다 많이 바뀌었거든요. 아마 물론 제가 97학번인데 96년에 수능 시험 쳤는데 그 전에까지는 입시 이 상황을 좀 압니다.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. 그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. 97년 이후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죠? 입시 쪽에 이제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저는 뭐 입시, 저도 마찬가지 입시 쪽에 좀 공부 쪽에 트라우마 있기 때문에 공부를 고등학교 공부는 접었지. 아니, 입시 공무원 공부하고 하는 때 빼고는 이제 공부 쪽을 접었는데 공부 쪽을 닫았거든요. 왜냐 하도 트라우마, 공부에 트라우마 있어가지고 옛날에 워낙 그 공부에 뭐 이렇게 미친 또라이처럼 압박을 많이 받아서 어릴 때 저도 공부하는 게 좀 트라우마인데, 공부에 대한 이런 좀 트라우마인데 분명한 건 그 트라우마를 봐야지만 뭡니까? 트라우마보단 공부에 대한 이런 압박 스트레스 이게 좀 많았습니다. 그래. 아무튼 옛날에 그 아무튼 내가 97년 이후에 입시제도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97년 이전에 입시제도는 아는 게 보면 70년대 예비고사라는 게 있었어요. 예비고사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예비고사를 통과해야지 대학 입학 그 뭡니까? 입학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대학 예비고사의 점수 어느 정도 점수 늘려야지 뭡니까? 대학 입학을 지원원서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자격이 주어지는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걸 또 폐지해버리고 전통 때문에 학력고사 바꿨지. 학력고사 바꿨다가 또 뭡니까? 제가 고1 때 그래. 제가 94학번부터 93년에 이제 94학번부터 이제 뭡니까 이 수능이라면서 그때 이 당시 수능이 해가지고 수능시험을 두 번 쳤거든요. 수능시험 두 번 쳤습니다. 수능시험 두 번 쳤습니다. 맞아요. 그래야 뭐 어쩌고 수능 치고 하다가 지금 제 때까지 이리 오가 그냥 296, 그냥 제 때부터 400점 받겠지. 그 전에는 200점. 그 전에 200점. 그러니까 96학번까지 200점. 그리고 94, 95, 96학번까지는 200점. 97학번부터 400점. 그 넘어서 언제부터가 500, 지금 500점이라고 하더라고. 지금 500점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. 입시 때도 많이 바뀌었습니다. 이런저런 많이 바뀌었는데 뭐 그것도 마찬가지 본고사 나오고 논술식으로 나오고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바꾸고 해도 결국 사교육은 절대 안 없어진다. 왜 없어진다. 옛날에도 그런 뭐 시도가 많았어. 사교육 줄이려고 제때 말에 사교육 경과 줄이려고 이것저것 막 했단 말이야. 근데 안 없어진단 말이야. 안 없어져. 아시죠? 그러니까 내 말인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사실 이제 뭐냐면 그 사교육을 못 줄이는 게 사실 뭐 인식적인 문제가 있단 말이야. 왜냐면 아직도 이제 우리나라 사람은 이제 뭔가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 부모들은 그랬죠. 우리 제 부모 때들은 이제 내가 자식이 내가 못 먹고 해도 이 자식만은 뭡니까 이렇게 뭐 번듯한 이름을 했으면 좋겠고 뭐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인식이 만연했기 때문에 옛날 부모들 좀 헌신적이었지. 자식한테 헌신적이었고 뭐든지 헌신적이었고 이제 그런 집착 때문에 그런 집착이나 그런 자식 사랑 때문에 뭡니까 우리가 대한민국이 뭡니까 사실 그걸로 이제 큰 거지. 그러니까 최고의 교육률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경제성장을 하고 뭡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단 말이야. 근데 문제는 이 사람 하는 것 자체, 사람의 모든 것은 뭡니까? 이 장단점이 있고 뭡니까? 뭐 문제가 있다, 문제가 파생되게 됐거든요. 맞아요. 그러니까 이 학교 교육률도 적당히 높아야 좋은 건데 너무 지나쳐버리면 그리고 이제 그게 낭비하다고 부담이 된단 말이야. 부담이 되는 게 맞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지금 저출산 이런 게 그러니까 그 우리 부모 세대는 그랬는데 이제 우리 세대 제 때다 되나 지금 제 부모 세대 약간 우리 지금 부모 세대를 볼 수 있는데 제 또래들이나 제 약간 위에 있는 부모 세대들 보면 아직도 그 옛날 그 사고방식 못 버리는 게 뭡니까? 한 세대를 거쳤는데 불구하고 뭡니까? 아직도 옛날에도 물론 옛날에는 확실히 공부가 뭐 성공과 출세의 사다리였습니다. 근데 어머니 그 지났지? 여러분 생각에도 뭐 어떻게 생각합니까? 어머니 지났습니다. 그거 지났다고. 그러니까 공부로 성공한다, 뭐 공부로 출세한다, 뭐 이런 인식 자체를 버리지 않은 이상 그 절대 사교육을 안 없어진다. 그러니까 옛날 부모들은 물론 이것도 있었어요. 옛날 분명히 당연히 제가 방금 말했던 뭐 공부로 출세하는 게 제일 낫다. 공부가 성공과 출세 사다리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부분도 있겠지만 뭔가 내 자식만은 뭔가 이렇게 내가 못 배우고 못 먹고 잘 이렇게 더러운 일 해도 내 자식만은 잘 배우고 번듯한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인식으로 해가지고 공부를 많이 시키는데 근데 그런 그런 인식도 이제 우리가 한 세대 거쳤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입시가 안 주는 게 한국 사람의 그 종통입니다. 문화단 말이야. 이게 뭐냐면 1차적으로 공부와 성공과 출세의 사다리라는 자체는 아직도 그걸 완전히 못 버리는 거. 요런 문제하고 또 이거보다 더 중요하겠어요. 뭐이노? 자식 잘 되는 거 자랑하는 거 자체, 그 자랑하고 서로 간에 경쟁하는 거 자체, 이 자체가 뭡니까? 이런 문화 자체 안 버리면 절대 그 사교육은 안 없어진다면 안 없어집니다. 절대 안 없어지는 게 맞다고. 그러니까 우리 내도 어릴 때도 뭡니까? 지금 분명 아직도 이런 거 있단 말이야. 공부와 성공과 출세 사다리다 이거. 옛날 부모도 있거든. 지금 제 또래 이제 자식, 제 나이 또래들 보면 자식 다 있잖아. 자식 뭐 중학생, 고등학교 되면 본격 그때부터 뭐 공부 어쩌고저쩌고 따지고 뭐 또 부모들 특히 아줌마들 모이면 모였다 뭐 입시 뭐 공부 어쩌고 그 얘기해서 뭐 학교 성적 어쩌고저쩌고 뭐 또 동시에 뭡니까? 뭐 요새는 어디 가면 이렇게 뜨니까 의학계열이 뜬다 보니까 어디 가려고 뭐 이렇게 뭐 그쪽에 전형해가지고 그쪽 알아보고 이러는데 맞아요. 그리고 또 이제 아까 말했듯이 누차 말해 그게 문화다. 자식들 이제 공부 잘하고 서로 공부 잘하고 비교하고 서로 잘 되면 자랑하고 이런 것 자체 조금이라도 뭡니까? 자기 자식 조금이라도 남보다 조금 뒤처지면 안절부절하는 거. 그런 것 자체가 문화, 그런 문화가 안 버리면 절대 그 사교육비는 아무리 무슨 대책을 놔둬도 절대 안 줄는다. 절대 안 줄이고 지금도 뭐 옛날부터 줄이려고 이것저것 입시도 바꾸고 여러 가지 대학 쪽은 늘리고 했지만 절대 안 바뀐다 말이야. 안 바뀌고, 안 바뀌어요. 그게 맞다고. 이게 어쩔 수 없는 거야. 이 절대 안 없어지냐. 저는 분명 확실합니다. 이게 한국 사람의 종특이기 때문에 그 문화다 말이야. 문화다 말이야. 이건 뭐 어떤 뭐랄까 뭐 부모들의 헌신이라고 헌신 이런 것도 있겠지만 어쩌면 이건 한국 사람 그 자식 잘 되고 이제 서로 비교하고 경쟁하고 자식이 잘 되는 거 자랑하는 것 자체 그 문화를 그 안 버리는 이상 안 없습니다. 그냥 두 가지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공부로 출세한다, 공부로 성공한다, 공부와 출세와 사다리다 이런 인식 자체 바뀌지 않는 이상 사실 어렵고, 두 번째로 이게 더 중요하지. 그러니까 자식들 잘 되는 걸로 자식들 능력으로 뭐 잘 되는 거 능력으로 비교하고 이런 서로 경쟁하는 이 문화가 없어지지 않는다. 절대 그 사교육은 안 없어집니다. 그러니까 사실 어찌 보면 저출산하는 것도 좀 이해가 되지. 사실 이해가 되지. 애들이 이런 걸 겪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저 지금 현재 상에 우리 제 또래부터 이제 제 밑에 사람들 보면 이런 부모들이 자식한테 올인하고 공부한다고 올인시키고 막 이런다고 이런다고 뭐 사는 걸 보면서 자기는 이제 그래 살겠다. 부담된다. 그래 살겠다. 이런 말입니다. 맞아요. 근데 저도 마찬가지지 뭐 이게 내 자식이 이런 내가 마치 애를 낳아서 이런 나라에서 애 키우면 사실 싫단 말이야. 뭐 공부도 공부 뭐 따진데 공부 그렇게 잘하지 않는 이상 뭐 지가 뭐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공부도 이제 끝났습니다. 오늘 끝났지. 공부도 끝났습니다. 이제 지가 뭐 공부도 마찬가지야. 의학계열 지금 단동사 말하지만 의학계열에 종사하신 분들이 입학 정원이 1년에 6,599명이다. 작년에 입학 정원이. 근데 진짜 치대, 약대, 한의대 뭐 이런 수의학과 이런 보건계열, 의학계열의 한 해 입학 정원이 6,590명과 스카이대, 명문대 이런 거 다 합치면 채 2만도 안 됩니다. 입학 정원. 근데 수험생이 한 40몇만 명 되거든요. 40명, 50몇만 명 되는데 그 중에 한 2만 명, 15,000명 들으라. 이거 자체는 거의 바늘구멍이나 거의 억수 어렵단 말이야. 억수 어려운 일이 쉬운 일이 아니다 말이야. 거기에 이제 얽매가지고 막 하는 거 자체 보고, 근데 그래 사는 거 보고 사실 뭐, 저도 마찬가지예요. 그게 내 자식이 그게 다시 그런데 얽매고 사는 것 자체를 사는 걸 좋아하지 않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죠. 한국이라는 나라가 딴 건 좋은데 애 키우면 진짜 좋지 않아. 어찌 보면 저출산 애를 안 낳는 것도 좀 이해가 되는 분도 있단 말이야. 예, 맞아요. 그래, 아무튼 사교육비 내 분명히 아는데 사교육비 어떤 대책을 놔도 그 한국 사람의 그 종특, 제가 말한 그 두 가지, 앞에서 말한 그 두 가지가 절대 바뀌지 않아서 절대 안 없어진 거야. 아마 사교육 이렇게 해도 소용없다는 게 맞아요. 소용없어요. 사교육 대책 내가 소용없단 말이야. 이상입니다.